피지샘 증식증이 점점 커지는 느낌이 나는데요. 더 이상 커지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?
어, 피지선 증식증이 한번 생기면 조금씩 조금씩 어, 피지선이 노화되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커지게 되는데요. 어, 피지선 증식증을 안 커지게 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. 물론 뭐 여러 가지 연고들을 쓰거나 그런 방법을 써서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그걸 위해서 계속 연고를 쓰는 것 자체도 너무 번거롭고 힘든 일이고 하기 때문에 대개는 그런 방법은 좀 어렵고요. 보통 피지선 증식증이 있는 분들은 얼굴에 혈관이 확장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더 이상 피지선 증식증이 더 악화되는 거를 또 새로 생기는 걸 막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그 혈관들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얼굴에 있는 혈관 확장이나 안면 홍조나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 레이저 같은 것들을 하는 게 좋고요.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어, 다른 뭐 울세라, 써마지 이런 거를 하는 것보다는 혈관을 좀 좋아지게 해줄 수 있는, 얼굴 붉은 걸 좋아지게 할 수 있는 레이저를 어, 꾸준하게 그 비용을 가지고 꾸준하게 나눠서 시술을 하는 게 얼굴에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